안녕하십니까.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 왜 그러고 있어요? 왜? 왜? 예? 못 들어? <laughs> 못 들어? 무거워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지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했다, 많이 잡았네. 야, 한번 뚜껑 한번 열어볼래요? 삼치는 한 두 마리 위에 수리했고. 이야, 좋다, 좋아. 여기 비닐을 깔고, 비닐로 이쪽에 가면 깔고, 얼음 요거. 아, 잠깐만요. 얼굴 잘 생기셨는데. 네. 어, 가만있어. 키가, 자, 이리 와봐. 키가 일 미터 칠십팔? 나가 칠십구거든. 어땠어요? 갔다 온 소감.
아, 예, 고맙습니다.
이리 와보세요. 기분 좋아요?
네.
모자가 뭐예요? 해줘?
해줍니다.
아, 해줘? 아, 예. 많이 잡았습니다. 여기서 지금 계속 봐볼게요. 전부 다. 회, 삼치 세 마리, 갈치 쿨러 넘치고, 하나, 둘, 셋, 넷, 삼치 다섯 마리, 머리 자르고, 다들 잘했습니다. 전부 다 갈치입니다. 예?
비닐 했냐?
이제 얼음 위에 비닐을 살짝 깔아요. 예. 여긴 누구 거지? 왔다, 많이 잡아버렸네. 헤헤. 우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예, 사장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예, 하동수 왔습니다.
하동!
예.
하동. 와, 어, 저, 저, 섬진강 옆에 하동. 좋은 데 진짜 사십니다.
이제 뭐 한 시간,
단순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그 낮에 도착했을 때부터, 그, 예, 뭐, 한 마리, 두 마리 나오다가, 그 밤에 불 켜고, 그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같이 나와주었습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을 때부터, 예, 예, 예. 그러니까 불 켜기 전에 낮에 한두 마리씩 계속 나오다가 불 켜고 나서 집중적으로 갈치가 입질이 좋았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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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우와.
철수할 때까지 꾸준하게 물어줬습니다. 예.
철수할 때까지.
예, 예.
어, 기분 무지하게 좋으시겠는데요.
예, 오랜만에 완전히 풀라 채웠습니다. 얼음 없이 완전히 채웠습니다.
어, 얼음 없이.
예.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씨알도 상당히 좋아요. 예.
씨알도 좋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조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예, 그런 출조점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예, 우리 황제호도 초울트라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하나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예, 얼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적당히 깔고 비닐을 깔고, 예, 비닐을 다 깔아요. 그리고 갈치를 깔아.
얼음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예, 또 위에 또 좀 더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갈치 깔고 비닐을 깔고 위에 또 얼음을 살짝 덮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조점 항상, 예, 최선을 다하는, 예, 그런 출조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또 얼음 너무 많다. 어디까지 갈 건데?
아, 제가 좀 멀, 내일까지 있어야 돼.
아, 내일까지?
네.
그럼 더 해요, 얼음을. 그래갖고 혹시 열어봐갖고 저녁에 물이 생기면 물 빼고 얼음을 보충해 주면 돼요.
네. 아, 예, 예.
예, 예. 고생했습니다. 대박이야. 대박이야.